당신은 믿을 수 있나요? 수많은 전장에서 단 한 번도 패한 적이 없는 상승장군 정서, 조운, 그 완벽한 영웅에게도 결코 이길 수 없었을지 모르는 상대가 있었다면 말이죠. 조조군의 포위 속에서 아두를 구해낸 전설적인 용장, 그 누구보다 냉철하고 강인했던 조운조차도 일부 장수들 앞에서는 승리를 확신할 수 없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조운의 창을 꺾을 만큼 강했던 존재들, 그리고 그 싸움의 결과는 과연 어땠을까요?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당신이 알고 있던 삼국지를 완전히 뒤흔들 것입니다. 역사 속 숨겨진 전장의 진실, 그리고 영웅들의 자존심이 맞부딪히는 그 찰나 놓치지 마세요. 삼. 마촌 조조를 두려움에 떨게 만든 천산의 전마사. 삼국지 속 수많은 장수들 가운데 마초는 유독 강렬한 존재감을 남깁니다. 서량의 거친 산맥처럼 강하고 협객 같은 의리와 기개를 지닌 장수, 그가 바로 마초입니다. 조운과 마찬가지로 그는 탁월한 무예뿐 아니라 굳은 충의와 불굴의 용기로 후대의 찬사를 받았죠. 그래서 삼국 팬들 사이에서는 늘 이런 상상이 오갑니다. 만약 마초와 조운이 진짜로 맞붙는다면 과연 누가 승자가 될까? 마초는 서량의 유력 가문 출신으로 그의 아버지 마등은 그 지역을 호령하던 대족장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기마술과 창술에 능했으며 달리는 말 위에서도 화살을 신기처럼 쏘아 맞히는 인물이었죠. 마맹기 마멍치, 즉 폭풍처럼 치솟는 전마라 불릴 만큼 강렬한 인상으로 사람들에게 각인되었습니다. 정사에서도 그는 체격이 건장하고 눈빛이 예리하며 보는 이가 저절로 움츠러들 만큼 위엄 있는 장수로 묘사됩니다. 삼국지연의에서는 관우, 장비, 조운, 황충과 함께 유비의 오호대장 오후다장으로 꼽히며 그의 명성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마초의 전성기는 단연 동관대전 동관다전이었습니다. 그는 한수와 함께 서량군을 이끌고 조조의 대군을 맞아 싸웠고 단 몇만의 기병으로 조조의 정예를 몰아붙였습니다. 이 전투에서 조조는 도망치기 위해 수염을 자르고 갑옷을 벗어던진 채 병사로 위장해 간신히 목숨을 부지했다고 하죠. 지략이 바다보다 깊다는 조조마저 공포에 휩싸이게 만든 장수, 그가 바로 마초였습니다. 그의 전투 스타일은 한마디로 폭풍의 질주였습니다. 빠르고 강하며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마초는 홀로 적진을 돌파하고 순식간에 진영을 무너뜨리는 기세로 싸웠습니다. 여포가 기술과 속도를, 전위가 괴력을 무기로 삼았다면 마초는 두 가지를 모두 지닌 완전체였죠. 그의 불굴의 투지는 조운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기에 두 사람의 가상 대결은 삼국 팬들에게 꿈의 매치로 불립니다. 둘 다 단신으로 적진을 돌파했던 전설적인 기병이자 끝까지 의리를 지킨 무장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세밀히 살펴보면 어떤 전황에서는 마초가 조운을 압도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전사가 아니라 폭풍처럼 질주하며 두려움조차 삼켜버리는 전장의 괴물 같은 존재였으니까요. 그들의 대결은 아마 하늘과 산이 부딪히는 듯한 영웅과 영웅의 운명적 충돌이었을 것입니다. 첫째, 전투기세와 창술 스타일을 보면 마초는 선제 공격형 전사입니다. 그의 싸움은 한마디로 폭풍 돌진이라 할 수 있죠. 상대가 반응할 틈을 주지 않고 끊임없이 몰아붙이며 공격의 흐름을 완전히 장악합니다. 반면 조운은 신중하고 유연한 전투 감각을 지닌 장수로 상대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빈틈을 파악한 뒤에 정확한 일격을 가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이런 방식은 느리고 단조로운 상대에게는 탁월했지만 마초처럼 속도와 압박을 동시에 구사하는 전사 앞에서는 리듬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전장의 승패는 누가 전투의 템포를 쥐느냐에 달려있는데 이 부분에서 마초는 분명한 우위를 점하고 있었습니다. 둘째, 마초는 대규모 전투 경험이 풍부하고 강적들과의 실전에서 단련된 장수입니다. 그는 조조의 대군과 정면으로 맞붙었고 허저 근우, 하후돈 같은 일 급 장수들과 교전했습니다. 또한 사막과 초원, 산악 등 극한 환경에서 싸우며 지형을 이용하는 법을 완벽히 익혔죠. 이 덕분에 그는 낯선 전장에서도 빠르게 적응하고 사소한 지형 변화 하나로 전세를 뒤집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반면 조운은 주로 유비나 제갈량 휘하에서 호위나 지원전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대규모 지휘 경험이나 장기전 경험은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이 점이 두 사람의 실전 감각에서 차이를 만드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체력과 생명력 면에서도 마초는 독보적이었습니다. 그는 거칠고 황량한 서량에서 태어나 자랐고 극심한 더위와 건조한 바람 속에서도 전투를 이어가야 했습니다. 이런 환경은 그를 철의 전사로 만들어 주었죠. 장시간의 교전에서도 그는 지치지 않았고 몇 시간 동안 계속되는 접전에서도 처음과 같은 기세를 유지했습니다. 반면 조운은 민첩하고 정교한 전투를 선호했기에 장기전에 끌려가면 체력적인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마초는 지구전에서도 강점을 가진 장수였습니다. 하지만 마초에게도 분명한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는 성격이 급하고 감정의 기복이 심했으며 인내심이 부족한 면이 있었죠. 이 성격적 결함 때문에 동관대전 당시 조조의 계책에 말려 한수간수이와의 동맹이 깨지며 패배를 맛보았습니다. 이 부분은 오히려 조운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조운은 위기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고 냉정하게 판단해 싸움의 흐름을 바꾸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적은 언제나 허점을 드러내기 마련이니까요. 게다가 조운은 상황을 읽는 감각이 뛰어난 장수였습니다. 그는 상대의 강점과 약점을 순간적으로 파악하고 이를 역이용하는 전술적 감각을 갖추고 있었죠. 대표적인 예가 한수 전투입니다. 그는 단 몇십 명의 기병으로 조조의 대군을 유인하고 교란시키며 심리전을 통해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이처럼 조운은 상대의 템포를 읽고 의도적으로 싸움을 길게 끌어가며 역습의 기회를 만들어내는 데 능했습니다. 따라서 만약 마초처럼 초반부터 압박을 거는 상대를 만난다면 조운은 한 발 물러서며 싸움을 길게 가져가 승부의 순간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결국 두 사람의 대결은 속도와 폭발력의 마초 vs 냉정과 판단력의 조운, 누가 끝까지 자신의 리듬을 유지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갈렸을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마초와 조운 이 두 전설적인 장수는 역사상 한 번도 실제로 맞붙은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삼국지연의에서도 마초가 유비에게 귀순해 오호대장 우후다장의 일원이 된 이후 두 사람은 끝내 서로의 창끝을 겨눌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같은 편이었고 무엇보다 서로를 깊이 존중하는 무인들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후세의 삼국 팬들은 늘 상상합니다. 만약 그 시절 조운이 원정중이 아니었고 마초가 여전히 서량 세력에 남아있었다면 역사에 남을 꿈의 결투가 벌어지지 않았을까? 그 답은 영원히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만약 두 사람이 실제로 맞섰다면 그것은 단순한 싸움이 아닌 예술의 경지에 오른 무우의 향연이 되었을 것입니다. 조운의 정교하고 유려한 창술과 마초의 폭풍 같은 기세가 맞부딪히는 순간 그 전장은 마치 번개와 바람이 부딪히는 듯 했을 겁니다. 한쪽에는 서량의 전신전신 마초, 다른 한쪽에는 불패의 상승장군 조운, 조운. 한 사람은 기세로 싸우고 한 사람은 냉철한 판단으로 대응했겠죠. 그리고 그 치열한 대결의 흐름 속에서 마초는 자신이 가장 잘하는 폭발적인 전투 리듬을 끝까지 유지했다면 조운조차도 그 거센 기세를 감당하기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에 두 사람의 이름은 오늘날까지도 만나지 못한 영웅들로 삼국 팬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 전위든 조운마저 압도할 수 있었던 불굴의 무장 삼국시대의 수많은 장수 중 조운과 맞설 만한 진정한 강적을 논할 때 사람들은 보통 여포나 마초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의외로 또 한 명, 삼국지연의에서는 그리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 않지만 실제 역사에서는 괴력과 충의로 이름을 남긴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조조의 친위대장이자 인간 방패라 불렸던 전위입니다. 만약 그가 조운과 마주했다면 그 싸움의 승패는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전위는 귀족 출신도 명문 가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직 전장에서 살아남으며 강철처럼 단련된 진짜 전사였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그는 거대한 체격과 압도적인 완력, 그리고 불의를 참지 못하는 강직한 성품의 소유자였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조조에게 절대적인 충성을 바친 인물이었죠. 조운이 촉한의 충의와 품격을 대표했다면 전위는 위나라의 충성심 그 자체였습니다. 전위의 괴력을 보여주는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조조의 진영에 거대한 기둥 하나가 넘어졌는데 수십 명의 병사가 힘을 합쳐도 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전위는 단 한 손으로 그 기둥을 들어올려 제자리에 세웠다고 합니다. 단순한 무력과시가 아니라 그가 가진 압도적인 존재감을 상징하는 장면이었죠. 전위가 서 있는 한 진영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전위는 단지 강한 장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충의의 화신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전투, 연암 전투에서 그 진면목이 드러납니다. 조조가 장수의 기습을 받아 포위되었을 때 대부분의 병사들이 혼란에 빠져 도망쳤지만 전위는 홀로 적진 속으로 돌진했습니다. 그는 커다란 도끼를 휘두르며 조조가 탈출할 길을 열었고 이미 중상을 입고 무기가 부러졌는데도 끝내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전장에서 쓰러졌지만 조조는 살아남았고 위나라는 이후로도 역사를 이어갔습니다. 그의 죽음은 한 사람의 종말이었지만 동시에 한 시대의 충성심을 상징하는 전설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역사학자들과 삼국지를 사랑하는 이들이 전위라면 조운을 쓰러뜨릴 수도 있었다라고 평가할까? 그 이유는 단순히 힘이 세다는 한마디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첫째, 순수한 체력과 괴력에서 전위를 넘어설 자는 거의 없었다. 여포처럼 화려한 묘사는 없지만 정사는 오히려 전위의 인간 한계를 초월한 인내력과 전투력을 높이 평가한다. 수십 명이 들어도 옮기지 못하는 기둥을 혼자 들어올리고 수백 명의 적군 사이에서도 조조를 지켜내며 싸운 인물. 그는 자신의 몸을 살아있는 방패로 바꾸어 적의 창을 막아내는 자였다. 이런 체력과 정신력 앞에서라면 아무리 냉정하고 유연한 조운이라 해도 결코 쉽게 대응할 수 없었을 것이다. 만약 둘이 일대일로 맞붙는다면 어떨까? 조운은 기민한 움직임과 변칙적인 창술로 유명하지만 전위가 가까이 붙어 압박전을 펼친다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여포가 기교의 전투를 보여줬다면 전위는 본능의 전투를 했다. 그는 기술보다 힘으로, 전략보다 투지로 적을 짓눌렀다. 조운이 아무리 노련하더라도 전위의 폭풍 같은 근접 공격을 완벽히 막아내긴 어려웠을 것이다. 둘째, 심리전의 차이다. 조운의 강점은 명분과 이상에 있다. 그는 나라와 백성을 위해 싸운 충의의 상징이다. 하지만 전위는 다르다. 그의 싸움에는 이상이 없었다. 오직 한 가지 조조를 지키는 일. 그는 살아남기 위해 싸운 것이 아니라 죽을 각오로 싸웠다. 그런 결의는 상대에게 심리적 압박을 준다. 조운처럼 냉정한 전사라도 목숨을 아예 내던진 자와 맞서면 흔들릴 수밖에 없다. 셋째, 역사와 소설 어디에서도 두 사람이 직접 맞붙은 기록은 없다. 조운은 촉한의 수호신으로 전위는 위나라의 방패로 각자의 위치에서 주군을 지켰다. 서로 다른 전선, 다른 사명 속에 살았기에 그들의 검은 한 번도 교차하지 않았다. 그러나 상상 속에서 이 둘이 마주선다면 어떨까? 한쪽은 물처럼 유연한 창술의 달인, 다른 한쪽은 산처럼 묵직한 괴력의 사나이. 속도와 힘, 기술과 투지 두 세계가 부딪히는 그 순간은 삼국시대 최고의 꿈의 맞대결이 되었을 것이다. 두 사람의 가장 뚜렷한 대비점은 단순히 전투력이나 체력의 차이가 아니라 삶의 철학 그 자체였다. 조운은 언제나 이성적이고 절제된 인물이었다. 움직이기 전에 생각하고 공격하기 전에 판단했다. 그의 검에는 냉정함이 있었고 마음에는 질서가 있었다. 반면 전위는 전장 그 자체였다. 그는 머리로 싸우지 않았다. 몸으로, 본능으로, 그리고 충성심 하나로 싸웠다. 계산이나 계획보다 지켜야 한다는 마음이 먼저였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두고 이렇게 말한다. 조운은 새벽 안개의 검객이라면 전위는 불길 속의 전신전신이었다. 이 두 사람이 맞붙는다면 그것은 단순한 무력 대결이 아니라 이성과 본능, 절제와 폭발의 충돌이었을 것이다. 물론 전위에게도 약점은 있었다. 그의 전투 스타일은 힘에 의존한다. 상대가 충분히 빠르고 영리하다면 그 폭발적인 공격은 오히려 역으로 이용당할 위험이 있다. 조운은 수없이 많은 전장에서 포위망을 뚫고 살아남은 전사다. 그는 후퇴와 반격, 유인전술에 능했고 좁은 틈에서도 길을 찾아냈다. 만약 넓은 평지에서 장기전이 된다면 체력이 중요한 전위가 불리해질 수도 있다. 반면 조운은 움직임으로 전황을 바꾸는 싸움꾼이었기에 그런 전투에서 훨씬 유리하다. 하지만 일기토이크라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서로 군사 지원도 지형의 이점도 없는 일 일의 싸움. 그곳에서 전위가 특유의 폭발적인 돌격으로 조운을 몰아붙인다면 조운조차 위기에 처할 가능성이 높다. 전위는 단순히 힘이 센 장수가 아니었다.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전장 그 자체였다. 살아남기 위해 싸우는 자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차이, 그것이 바로 전위의 무기였다. 결국 전위는 조운보다 더 강했다기보다 더 절박하게 싸운 사람이었다. 그에게 전장은 단지 명예의 장소가 아니라 충성의 끝이자 생의 의미였다. 그렇기에 그는 삼국지 역사 속에서 조운을 위협할 수 있는 유일한 사나이로 이름을 남긴 것이다. 일. 여포, 삼국시대 전신, 모든 제후를 두렵게 한 사나이. 그리고 조운마저도 압도할 수 있었던 남자 삼국지의 수많은 영웅들 중 이름 석자만으로 천하의 장수들을 움츠리게 만든 인물이 있다. 그가 바로 다 사람들은 그를 두 글자로 불렀다. 바로 전신전신, 전쟁의 신이었다. 혼란과 피로 가득했던 삼국의 시대, 여포만큼 강렬하고 압도적인 존재는 없었다. 그의 무예는 예술에 가까웠고 그의 싸움에는 광기와 품격이 동시에 존재했다. 단순한 힘의 폭발이 아니라 마치 전장을 본능적으로 읽어내는 천부적인 감각이 있었다. 그와 마주한 자들은 하나같이 느꼈다.
설명할 수 없는 공포, 몸이 저절로 떨리는 압박감. 그래서 옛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다. 사람 중에는 여포, 말 중에는 적토. 여포는 그 말과 하나가 되어 천하를 달리는 완전한 전사였다. 그의 강함은 단순한 무력의 상징이 아니라 남성성과 용기의 상징이기도 했다. 그 이름만 들어도 병사들이 주춤했고 그의 등장만으로 전장의 공기가 바뀌었다. 그의 전설적인 전투 중 가장 유명한 것은 바로 호로관 전투다. 당시 원소가 이끄는 십팔로 연합군이 동탁을 도하기 위해 집결했지만 그 한가운데에서 여포는 홀로 적진을 가로질렀다. 유비, 관우, 장비 삼형제가 나란히 나서야 겨우 그와 맞설 수 있었다. 장비가 먼저 달려들었지만 몇 합도 버티지 못하고 밀렸다. 이어 관우가 가세하고 마지막으로 유비까지 합류해 겨우 균형을 맞췄다. 그러나 여포는 큰 부상 하나 입지 않고 적토마를 타고 유유히 퇴각했다. 그 장면은 단순한 무용담이 아니었다. 전장의 흐름을 읽고 상대의 움직임을 선취하며 싸움의 리듬을 지배하는 감각의 천재. 그것이 바로 여포였다. 그는 거칠고 야성적이었지만 동시에 치명적으로 정교한 전사였다. 삼국의 수많은 무장들 중에서도 그를 진심으로 상대하고 싶어하는 이는 거의 없었다. 그 이유는 단순했다. 그의 칼끝에는 인간의 공포를 깨우는 힘이 있었기 때문이다. 오늘날까지도 여포는 여전히 삼국 최강의 무장으로 기억된다. 심지어 조운과 같은 불패의 장수조차도 그와 마주선다면 절로 숨을 고르게 될 전장의 절대자였다. 그렇다면 왜 여포로는 상승장군 정소장군이라 불린 조운의 잠재적인 천적이라 불릴까? 두 사람 모두 타고난 무장이자 압도적인 전투 감각과 용맹으로 이름을 떨친 영웅들이다. 혼자서 수천의 적을 뚫고 나오는 일도 불가능하지 않았던 점에서 그들의 출발선은 닮아있다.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는 기질과 전투 스타일에 있다. 조운은 냉정하고 신중하며 의리와 정의를 중시하는 무장이었다. 그는 언제나 왜 싸우는가를 분명히 알고 있었다. 죽은 유비에 대한 충성, 그리고 백성을 위한 책임감. 반면 여포는 완전히 다른 세계의 사람이다. 그는 이상이나 충성보다 오직 싸움 그 자체를 즐겼다. 전투의 이유가 아니라 강한 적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그의 존재 이유였다. 만약 언젠가 조운과 여포가 일기토를 벌인다면 과연 누가 이길까? 이 질문에 답하려면 무예, 전술, 심리, 전장 환경을 모두 살펴봐야 한다. 우선 순수한 무력만 놓고 본다면 여포를 이길 자는 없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괴물 같은 힘을 지녔고 수많은 장수를 손수 베었다. 양부, 정원을 죽였고 또 다른 양부 동탁마저 손수 제거했다. 전장에서는 광기와 같은 기세로 적진 한가운데를 돌파하며 그의 방천화극 은 한 번 휘두르면 상대의 무기를 부러뜨릴 정도였다. 삼국지연의의 저자 나관중조차 인정한 삼국 최강의 무장.
이 바로 여포다. 반면 조운은 다른 의미의 강자였다. 그의 전투는 계산되어 있었고 모든 움직임에는 이유가 있었다. 그는 무모하게 돌진하기보다는 적의 틈을 찾아 효율적으로 제압하는 전략가였다. 대표적인 예가 한수전투. 그는 단 몇 명의 병사로 수천 명의 조조군을 혼란에 빠뜨리고 결국 많은 적을 물에 빠져 죽게 만들었다. 조운은 힘의 전사가 아니라 이성을 지닌 전사였다. 그러나 만약 전투가 단순한 일기토, 즉 아무런 지형이나 전략적 요인이 없는 정면 승부라면 승부의 저울은 여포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그는 한 번에 세 명의 명장을 상대로 싸워도 밀리지 않았고 지친 기색조차 보이지 않았다. 조운은 뛰어난 무장이었지만 그가 여러 명의 강자에게 동시에 포위된 전투에서 승리한 기록은 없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심리전이다. 조운은 명예와 신의를 중시하는 무장인 반면 여포는 명예에도 충성에도 얽매이지 않았다. 그는 필요하다면 은혜를 배신할 수도 있고 상대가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싸움을 이어간다. 즉, 여포는 잃을 것이 없는 자였고 그런 자야말로 가장 위험한 전사다. 조운은 상대의 의도나 도발에 흔들릴 수 있지만 여포는 오직 승리만을 본다. 따라서 이 두 사람의 가상 대결은 단순한 무력 대결이 아니라 신념과 본능, 정의와 광기, 통제된 힘과 폭발적인 힘의 충돌이 될 것이다. 역사적으로 보면 안타깝게도 여포와 조운은 한 번도 직접 맞붙은 적이 없다. 조운이 공손찬 휘하에서 싸우던 시기 여포 역시 여러 전투에 참여했지만 서로의 길은 교차하지 않았다. 그리고 여포가 조조에게 처형당했을 때 조운은 아직 유비에게 제대로 등용되지도 못한 무명이었다. 그래서일까 삼국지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두 전장의 신전수의 대결이 성사되지 못했다는 사실은 언제나 아쉬움으로 남는다. 하나는 전투 그 자체의 화신, 다른 하나는 항상 이기는 장수. 이 둘의 일기토는 분명 전설로 남았을 것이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시대적 차이다. 여포는 삼국 초반 혼란과 배신이 난무하던 시기의 인물이었다. 그 시절의 전투는 개인의 무력과 돌파력, 순수한 힘의 대결이었다. 반면 조운이 활약한 시기는 대세가 어느 정도 정리된 이후였고 전쟁은 개인전보다는 대규모 부대와 전략이 중심이 되었다. 만약 두 사람의 시대가 바뀌었다면 어떨까? 조운은 아마도 피와 강철이 난무하는 동무대식 전투에 적응해야 했을 것이다. 이 시대적 간극이 바로 두 사람의 가상 대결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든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인물로서의 완성도를 놓고 본다면 조운이 훨씬 안정적이고 성숙하다. 그는 충성스럽고 정의롭고 개인보다 대의를 중시한 장수였다. 반대로 여포는 강하지만 신뢰할 수 없는 인물이었다. 양구 정원을 죽이고 동탁을 배신하고 결국 조조에게도 버림받았다. 그의 강함은 불안정한 천재성의 산물이었다.
그래서 인물로서 존경받는 이는 조운이지만 순수한 전투력만 놓고 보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일기토라면 여포가 체력, 기술, 기세 모든 면에서 조운을 압도했을 가능성이 높다. 결국 여포가 조운을 이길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는 정답이 없다. 역사는 끝내 그들의 칼끝을 마주하게 하지 않았다. 그러나 어쩌면 그 미완의 대결이야말로 삼국지의 매력일지도 모른다. 우리는 그저 상상하고 토론하며 각자의 전장의 영웅을 마음속에 그릴 뿐이다. 조운은 패배를 모르는 사나이로 기억되지만 삼국은 그런 영웅들로 가득한 시대였다. 여포의 광기, 전위댕의 충애, 마초마의 분노, 그들 모두 조운의 실력을 위협할 만한 전사들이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 이 세 명의 장수가 조운과 차례로 맞붙는다면 과연 누가 마지막에 웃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